엄청 빠르다, 그쵸?
네.
오랜만에 만나서 그런가? 약간 이제 시작한 느낌인데 약간 노래 시작했다, 노래 끝났다 이 느낌으로 엄청 빨리 끝났네요. 아, 오늘 다들 좀 저랑 그래도 얘기 많이 하다 가나요?
네.
그래요? 어, 제가 이 말씀을 드린 분도 있고 못 드린 분도 있는데 어쨌든 또 연말 인사를 또 언제 이렇게 얼굴 보고 하게 될지 잘 몰라서 오늘 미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덕분에 제가 진짜 너무 해- 하루하루가 감사했고 또 우리 내년에도 꼭 함께 할 거죠?
네!
제가 꼭 한 분 한 분 다 기억하고 있을게요. <laughs> 어, 여기 못 오신 분들도 물론 계시지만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 또 와주셨으니까 또 무엇이냐, 또 그동안 따라라, 아, 오늘 따라라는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. 아직까지 보여드린 부분이 이제 챌린지 구간밖에 없어서 저도 굉장히 몸이 근질근질했는데 그 부분이라도 좀 어떻게 해볼까요?
네!
좋아요. 너무 좋아요.
아, 그, 그 전에 오늘 또 소품으로 저한테 요청이 또 와가지고 그 파리에 거주하시는 러비분.